키르니 키르니 친구들 안녕. 문방구에 도착하니까요 비가 엄청 쏟아지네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급 생각난 컨텐츠가 오늘 뽑기를 비 모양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여러가지 판게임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 세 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판으로 지금 비 주룩주룩 내리고 있으니까 한번 비 모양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모습으로 뽑아봅시다. 무슨 상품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1등 우승, 썬더카드, 학생, 전자깜빡이, 명예, 공기딱총, 메달, 문화상품권, 목표, 선풍기, 행운, 물풀, 기록, 응원받자, 도서왕, 응원 나팔, 선생님, 줄넘기, 책상, 깔판, 규칙, 치매 화일, 시계, 응원 수술, 강당, A5 화일, 연필, 3단 화일, 낱말, 백카드, 질문, 장신용 리본, 그 다음에 함성, 장신용 스핑클, 그림자는 장신용 눈알이네요. 비 내리는 모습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3개. 자, 이쪽. 자, 첫 번째는 연필. 연필이 3단 화일. 오, 처음 뽑아보는 거다. 그 다음에 여기. 자, 함성. 함성은 스팽클. 아, 네, 비 내리는 모습이 잘 나올까요? <laughs> 그럼 연필. 아, 아까 나왔는데. 3단 화일. 제발 다른 상품이 나와주기를. 책상. 아, 책상은 깔판이네요. 깔판도 처음 뽑아보거든요. 아, 또 연필. <laughs> 화일. 그 다음에 강당. 강당은, A5 화일. <laughs> 오늘 화일만 뽑다 가겠어요. 그 다음에 이쪽 함성. 함성은 스팽클. 여기도 뜯었으니까 뭔가 여기가 허전해서 여기도 뜯을게요. 4개. 자, 이쪽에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강당. 아, 아까 나왔죠. A5 화일. 자, 큰 상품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연필, 3단 화일. 이쪽. 함성, 스팽클. 지금 막 함성하고 연필, 강당 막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학생. 학생은, 오, 야, 2등 상품 나왔다. 전자깜빡이. <laughs> 아싸, 2등 상품 나왔네. 그 다음, 이쪽. 그래도 2등 상품 여기에 나오네요. 규칙. 새로운 이름인데? 신매화일. <laughs> 야, 오늘 화일 엄청 많이 뽑는다. 자, 이쪽. 그림자. 새로운 이름인데, 그림자는, 아, 눈알. <laughs> 꼴등 상품. 어떻게 지금 3연속 눈알 나오고 있어요. 시계 나왔다. 시계는, 아, 응원 수술 13등 상품이네요. 처음 나왔고요. 그래도 새로운 거 나와서 다행이네요. 자, 이번엔, 독서왕. 뭔가, 아, 오, 8등 상품. 나팔. 야, 지금까지 2등 상품 하나 나와줬어요. 아, 그림자, 눈알. 다양하게 좀 뽑아줬으면 좋을 텐데, 오늘 조금 부진하네요. <laughs> 강당, 아, 화일. 자, 아, 그림자, 눈알. 어딨니? 우승 아니면은 명예, 메달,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함성, 아, 스팽클. 여기. 오, 그럴싸하게 비 내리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요. 행운. 오, <laughs> 물풀 나왔다. <laughs> 그 다음, 우승. 아싸요? 1등, 썬더카드. 1등이 여기서 나왔네. 여기. 2등이 여기였고. 오, 야, 이게 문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에는 위치가 바뀌어갖고 4등이에요. 아, 아깝다. 자, 그러면은 한번 4등하고 3등. 아니면은 또 선풍기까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선생님. 아, 뭔가 이름은 되게 좋은데. 오, 줄넘기 나왔다. 줄넘기도 좋죠. 네, 얼마 안 남았네요. 자, 규칙. 아, 화일. 자, 제발, 제발. 다른 이름. 문상 아니더라도 다른 이름 나와라. 그림자. 아, 눈알. 이쪽. 연필. 3단 화일. <laughs> 그 다음에, 독서왕. 아, 아까 나왔죠. 나팔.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딱 뜯겠습니다. 마지막은 자, 모표 새로운 이름이다. 아, 선풍기 나왔다. 다행이다. <laughs> 선풍기까지 딱 뽑아줬네요. 다 뽑으니까요. 괜찮아요. 비 내리는 모습으로 그럴싸하게 좀 뽑은 것 같은데 <laughs> 잘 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뽑은 것들을 제가 정리해가지고 뭐가 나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총 35개를 뽑았고요. 그림자부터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알 8개요.
8개?
네. <laughs> 이것도 이제 점점 집에 쌓여가고 있어요. <laughs> 아, 눈알이 너무 귀엽다 그래도. 아, 네.
이거 많이 나와.
스팽클 4개요. 네. 3단 화일 5개요.
3단, 4개. 4개, 또 15개.
아, 네. A5 화일 4개요. 화일만 지금 엄청 뽑았어요, 또. <laughs> 응원 수술 3개요.
3개.
네.
만들어놔, 6, 5. 딴 데도 한 번도 안 나왔지.
네, 안 나왔어요.
여건 딴 데 안 나올걸?
네, 안 남았어요. 처음 뽑아본 것들이에요, 지금. <laughs> 신매 화일 3개요.
신매활 3개?
네.
뭔가 이거.
네네. 깔판 1개요.
깔판?
네.
깔판.
제가 생각하는 깔판인가?
응.
아, <laughs> 이거예요, 이거?
세.
아, 네. 줄넘기 1개요.
줄넘기.
나팔 2개요.
나팔 2개?
네.
어딘가 모르겠다. 있긴 있는데,
네. 아, 와, 이거, 오랜만에 또 뽑아보네.
예,
이거는 다른 데서 한번 뽑았었거든요.
이거, 2002년 월드컵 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나왔다, 이거.
예, 와, 근데 여기서도 나오네. 와, 이게 전국 문방구에 다 있나봐요.
응?
<laughs> 물풀 1개요.
물풀.
제가 100원짜리로 물품 또 뽑아왔어도 <laughs> 이렇게 단독적으로 뽑긴 처음이네.
물풀 하나.
선풍기 1개요.
상품, 그건 차 안에서, 아직 꺼내먹지도 않았어.
끄네. 네.
꺼내먹지도 않았어.
네. 아, 대형 선풍기 아니었어요? <laughs>
이거
아, 이 선풍기예요?
맞아, 맞아.
오, 네네네.
이것도
전자깜빡이 1개요.
전자깜빡이. 아, 전자깜빡이.
오, 그게 뭐예요? 처음 보는데?
소리는 이거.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안
이거 이제, 초등학교 때 이게 실과 시간에 실습하는 거 그런 거네. 키트.
엄청나요.
오, 야, <laughs> 이런 것도 뽑아보네요. 전자깜빡이. 마지막으로 썬더카드. 네. 썬더카드가 뭐 어떻게, 아, 이거예요? 아, 한 팩? 이야. <laughs> 제가 또 썬더카드는 따로 이렇게 몇 장씩 뽑아봤어도 이런 박스채로는 또 처음 받아보거든요. 오, 이거구나. 자, 이렇게 해서 상품을 다 교환했습니다. 엄청 많이 뽑았네요. 정리해서 한번 다시 볼게요. 먼저 눈알 8개 뽑았고요. 큰 눈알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눈알, 그 다음에 중간 사이즈 눈알까지 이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 스팽글이고요. <laughs> 이것도 엄청 많이 뽑았어요. 받을 때마다 새로운 것도 좀 받아가지고 벌써 이렇게 또 4개씩이나 더 얻었고요. <laughs> 물풀이죠. 이것도 초등학생 때 한창 많이 썼던 건데 그 이후로는 제가 또 쓸 일이 많이 없어서 못 썼어요. 근데 이제 또 물풀 있으니까 또 한동안 또 집에 또 쓸 일 있으면 써야겠죠. 응원하는 머리띠예요. 이것도 3개나 받았습니다. <laughs> 어디 막 이제 운동회나 야유회 이런데 나갈 때 <laughs> 머리 쓸고 이제 흔들어 째끼는 그런 머리띠죠. 응원 나팔이에요. 이것도 다른 문방구에서 전에 한번 뽑았었는데요. 여기에도 이게 있다는 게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역시 2002년도에 한창 많이 나갔던 나팔이라서 먼지도 좀 많고 하긴 한데요. 그래도 추억의 아이템 뽑았다 생각하고 또 감회가 새롭네요. 선풍기입니다. 오, 야, 그래도 좀 많이 낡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시원하네요. 수동이긴 하지만 어우, 시원해요. 바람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들? 와, 세다 그래도. <laughs> 이것도 쓰기 전에 한번 좀 닦아주면서 써야겠어요. <laughs> 깔판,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깔판이에요. 교무실 가면은 많이 쓰기도 하잖아요. 그거랑 그 다음에 또 서예할 때 그 북 같은 거 이제 글 쓸 때 깔판용으로 또 <laughs> 많이 쓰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또 언제 쓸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갖고는 있겠습니다. 줄넘기, 줄넘기도 한동안 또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나중에 또 이벤트 할 때 같이 또 넣어줘야겠어요. A5 화일입니다. 4개 뽑았고요. 여기에 이제 각각 2개씩, 2개, 2개 해서 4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안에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를 옆으로 해갖고 이제 서류 같은 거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그런 거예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3단 화일도 5개 뽑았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거예요. 평상시에 학교 준비물로도 그렇고 많이 쓸 것 같은데요. 저도 요거는 좀 많이 쓸 것 같네요. 신매 화일이에요. 3개 뽑았고요.
요거는 이제 다른 화일하고 다르게 여기에 위에다가 비닐 넣고 하는 그런 화일이죠. 여러분들 많이 또 아시는 <laughs> 그런 거예요. 이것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뭐 이제 서류라든지 사진 같은 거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오, 좋은 거 뽑았다. 야, 좋네. 이것도 3개. 전자 깜빡이고요. 저는 이게 뭔가 했더니 초등학교 5학년용 전자 키트고요. 이제 실습 시간에 실과 시간에 교재도구죠. 우와, 한 번쯤 해봤는데요. 이게 또 추억이네. 안에 구성품만 그냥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받침대랑 주 핵심 부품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손재주가 없으니까 자, 나중에 랜덤 박스로 또 넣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1등 상품이에요. 오늘은 문상이 아니라 썬더일레븐 카드인데요. 제가 막 기존 뭐 1000원짜리나 500원짜리 그런 썬더일레븐 카드를 얻었다면요, 요번에는 카드팩 자체를 아예 받아버렸습니다. 와, 이런 경우도 처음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설명서 하나랑 <laughs> 그 다음에 요거 이 종이도 이렇게 한 장 있습니다. 벤치, 대기카드, 퇴장카드, 제일 궁금했던 카드, 일반 카드들이 이렇게 있고요. 거의 뭐 중복이 없어요. 다 캐릭터가 하나씩 있는 편이고요. 아, 중복이 있구나. <laughs> 말이 끝나기 무섭게 중복이 있네요. 그 다음에 뭐 더 없어? 아, 여기에 또 홀로그램 카드도 있습니다. 오, 이 두 개. 기어스랑 강소 홀로그램 카드. 그 다음 기술 카드 같은 게 있어요. 요런 카드도 있습니다. 중복이 좀 많네요. 중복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중복이 많아요. 자, 오늘 뽑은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신 상품은 어떤 건가요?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